안녕하세요. 뭉뚱쓰 채널의 뭉뭉과 어느덧 제 생일이 되어 신랑과 데이트 겸 맛집을 찾아보니 양고기 오마카세집이 눈에 띄더라고요.
뚱뚱이입니다.
스시 오마카세, 한우 오마카세는 많이 들어봤어도 이런 곳은 처음 들어보았기에 그 특별함에 이끌려 야스노야 지로에 다녀왔습니다. 일 호점은 용산역 부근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곳은 전화, 에그 다이닝 어플을 통해 예약이 가능합니다. 압구정에는 이십 년 사월에 새롭게 오픈한 이 호점이 있는데 이곳은 네이버 예약이 가능하더라고요. 저희는 이날 데이트 코스가 압구정에서 좀 더 가까워 이 호점에 예약을 했습니다. 양고기의 효능과 원산지가 적혀있는 표기판도 굉장히 분위기 있어 보이네요. 입구 쪽에는 창밖을 바라보며 대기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가게 외부와 내부를 살펴보면 일본식 선술집 느낌이 물씬 풍겨옵니다. 잔잔하게 틀어주는 비지엠도 가게 분위기와 잘 어울리더라고요. 벽 쪽에는 옷을 넣을 수 있는 서랍이 있어서 옷과 소지품에 고기 냄새가 배이는 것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자리를 안내받고 들어가니 오늘 저희가 먹을 고기와 불판이 세팅되어 있었습니다. 오마카세는 일 인 삼만 오천 원으로 징기스칸 램, 카타마리 램, 함바그 and 라이스, 오차즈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 테이블 세팅은 피클과 양배추, 뿌리와사비, 간장소스, 소금이며 직접 갈아주는 뿌리와사비의 맛이 좋았습니다. 마늘과 일본 향신료인 시치미는 취향껏 넣어주시면 됩니다. 모든 준비가 끝나면 야채와 고기를 직접 구워주십니다. 가장 첫 번째 부위는 징기스칸 램이고요. 살치살과 등심이 붙어있는 부위라고 합니다. 빠르게 한번 익혀보겠습니다. 마치 캠핑에서 불멍을 하듯 노릇노릇 익어가는 고기를 멀뚱히 바라보았는데 정신이 혼미해지더라고요. 그래도 화로의 화력이 좋아서 금방 익었습니다. 고기가 다 익으면 개인 화로에 올려주시는데 이 안에도 워머가 있기 때문에 먹는 동안 따뜻함이 계속 유지되었습니다. 살치살과 등심이 연결되어 있는 부분에 적당히 기름기가 있어서 부드럽게 넘어갔습니다. 양고기는 크면 클수록 특유의 냄새가 강해지는데 이곳은 일 년 미만의 양고기를 사용해서 향도 깔끔하고 육질이 야들야들했습니다. 간장에 찍어 먹어도 달달하니 맛있었고 개인적으로는 와사비를 듬뿍 올려 소금 살짝 찍어 먹는 게 아주 잘 어울렸습니다. 징기스칸 램을 다 먹으면 카타마리 살치, 카타마리 등심을 순서대로 올려주십니다. 잠시 여담을 하자면 징기스칸, 카타마리의 뜻이 궁금해서 찾아보니 징기스칸 램은 본래 일본식 샤브샤브를 일컫는 말이지만 북해도에서는 양고기 로스구이를 뜻하며 최근에는 동그란 원불판에 구워 먹는 요리를 의미한다고 하네요. 카타마리는 일본어로 덩어리라는 의미로 사진을 보시면 의미가 더욱 와닿으실 것 같습니다.
시어링하여 고기를 익혀주시는 동안 함께 곁들일 사케를 골랐습니다. 맥주, 하이볼, 소주 등이 있는데 저희는 이날 사케가 땡겨서 텐신 준마이와 후도 준마이를 각각 주문했습니다. 한 잔이라고 되어 있지만 생각보다 잔도 크고 편백나무 상자에 넘치도록 따라주시는 퍼포먼스가 인상 깊었습니다. 상자 안에 고인 사케에는 히노키 향이 은은하게 나더라고요. 어느덧 덩어리를 조각조각 내주셨고 거의 다 익을 무렵 마지막 남은 카타마리 등심도 함께 올려주셨습니다. 이렇게 카타마리 살치 등심 두 가지를 동시에 먹어보았는데 처음에 먹었던 징기스칸 램보다 식감은 조금 더 단단하지만 더욱 고소했습니다. 야채도 계속 리필해주시는데 함께 곁들이면 조합이 좋습니다. 카타마리 두 가지 부위도 모두 맛있었는데 딱히 맛을 구분하기는 어렵더라고요. 다만 저희는 고기가 부족했을 뿐. 다음 메뉴로 넘어가기 전에 라무탄 일 인분을 추가 주문했습니다. 라무탄은 양고기의 혀 부위로 다소 생소하게 느껴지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맛은 닭똥집과 유사했습니다. 오독오독 씹히는 게 별미더라고요. 다만 이전에 나온 부위들보다 양고기 특유의 향이 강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고기를 모두 다 먹으면 양고기 함바그를 만들 동안 입이 심심하지 않도록 숙주를 한가득 익혀주셨습니다. 양고기 함바그는 토치로 겉 표면을 한번 익힌 뒤 약 칠 분간 호일에 싸서 익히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아부리하여 완성되는데 노릇노릇 먹음직스럽게 잘 익었습니다. 솔직히 저는 함바그를 그다지 좋아하지 않아 별 기대를 않고 먹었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 다져진 고기 육질이 촉촉했고 씹을수록 입안 가득 풍미가 느껴지더라고요. 이렇게 삼 등분해서 각자 한 개씩 먹고 한 조각을 남기면 함바그 아부리 라이스를 만들어주시는데 버터도 살짝 발라져 있어서 고소하고 정말 맛있었습니다. 정말이지 함바그랑 라이스만이라도 다시 먹으러 가고 싶네요. 비주얼이 장난 아니죠? 슬슬 배가 부르던 참이었는데도 열심히 비벼서 한 톨도 남기지 않고 싹싹 긁어 먹었습니다. 코스의 마지막은 오차즈케로 마무리가 되었는데 기름진 입안을 깔끔하게 정돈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간략하게 총평을 하자면 오늘 하루 분위기 좋은 곳에서 깔끔한 저녁을 즐기고 싶은 분들께 추천하고 싶은 곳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으로 오마카세 느낌보다는 양고기 모둠 느낌을 많이 받았다는 점인데요. 살치 등심뿐 아니라 조금 더 특별한 부위가 추가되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앞에 말씀드리려다 빠진 부분이 있어 추가로 말씀드리면 사케보다는 하이볼이나 맥주가 양고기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괜히 양꼬치엔 칭따오란 말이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만나요.